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주일 오후 예배도 마찬가지로 신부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신부된 교회는 죄와 회개에 대하여 절대 침묵하지 않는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날 <clears throat> 교회들을 보면 제일 안타까운 상황이 뭐냐 하면 죄를 죄라고 말하지 못하는 교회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모습들을 보면 성도들 중에도 죄를 죄다 이렇게 말하거나, 그리고 성경에 비춰보면 이게 분명히 하나님 앞에 죄인데 죄를 성경적인 죄로 인정해주지 않는 것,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죄를 인정하지 않는 교회, 죄를 인정하지 않는 성도, 과연 이게 무슨 말이냐? 로마서 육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그리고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그리고 십육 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종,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사실 뭐와 싸워서 신앙생활을 하느냐라고 할 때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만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싸워야 될 게 교회 안에서 뭐밖에 없겠습니까? 사람하고 싸우겠습니까? 목사와 성도가 싸우겠습니까? 성도와 성도가 싸우겠습니까? 그런 목적은 우리 성경에 한 구절도 없어요. 너희가 싸울 때 성도와 싸우라, 목사와 성도가 싸우라, 교인과 교인이 싸우라, 그런 말 한마디도 없죠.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죄입니다. 죄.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죄와 싸워야 되는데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싸울 죄가 없어요. 안 그렇겠습니까? 아니, 죄라는 걸 죄라고 알아야 죄의 대상이 딱 생기는 것이고 그것과 싸우는 죄와의 싸움이 되는데, 아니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는데 싸워야 될 대상이 나타날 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싸움과 신앙생활 하지 않고 아주 평온한 가운데에 평탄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죄를 다 건너뛰기 때문에 그래요. 주일날 교회 한번 나오는 게 얼마나 뭐 그게 어렵습니까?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매일 교회를 나오는 분들 계시잖아요. 사실은 싸워야 할 것들을 싸우고 이겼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멀리 계셔서 못 나오시는 분들 빼고 또 아파서 못 나오신 분들 빼고, 근데 어쨌든 간에 교회를 매우 매일 나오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 시간이 남아돌아서 왔네? 한번 물어보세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남아돌아서 온 것도 아니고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 시간에 교회를 매일 오는 게 아니에요. 그분도 시간이 굉장히 없는 사람이고 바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나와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싸워야 될 것들을 다 싸웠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안 나오는 사람들, 또 안 나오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면 또 뭐 목사님이 안 나오는 사람들 공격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안 나오는 분들은 왜 안 나오는, 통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죄와 싸워서 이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부분과 싸워서 이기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넘지 못하니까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역사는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죄에 대하여서 인정해 준 사실이 없습니다. 네. 죄 때문에 하늘에서 루시엘 천사장이 쫓겨났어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만약에 하나님이 죄를 인정해 주신다고 하면 루시엘이 루시퍼가 될 이유가 없죠. 쫓아낼 이유가 없죠. 그냥 이 그럴 수 있다.
얼마든지 인정해 줄 수 있죠. 근데 죄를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죄 때문에 노아 홍수가 와가지고 온 세상이 다 물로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았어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리고 죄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전체가 다 불로 타버리고 모든 사람이 다 불에 타 죽었어요. 뿐만 아닙니다. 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광야에 있다가 결국에 일 세대들이 단 한 명, 두 명만 빼고 모조리 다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어요. 그리고 가나안에 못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죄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로마에 의해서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 끝에는 죄를 끝까지 붙잡고 있는 악인들에 대하여 소돔과 고모라와 받아, 소돔과 고모라가 받았던 불과 유황으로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들 가운데 미리 예고해 주고 있습니다. 예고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의 역사와 성경의 시간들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죄를 인정해 준 사실이 없는데, 그런데 왜 오늘날 교회가 죄를 인정해 준단 말입니까? 말이 안 되죠. 죄를 죄라고 말을 해야 되고 회개하라고 이야기해야 되고 돌이키라고 이야기해야 되고 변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외치는 것이 주님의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기능을, 역할을 하는 교회라고 할 수가 있지, 죄에 대하여 침묵하는 교회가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낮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거룩한 신부라고 하는 이 직분에 대하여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거룩한 신부로서의 자격을 갖추고 난 다음에 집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어야 그 직분이 더 아름답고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는 삶을 살 수가 있지. 거룩한 신부의 자격을 갖추지 않고 집사, 장로, 목사가 되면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에는 육체로 마칩니다. 네, 틀림없이 육체로 마칩니다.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모든 충성된 일들이 다 허사가 되는 거예요. 모든 공든탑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교회가 사탄의 큰 미혹을 받게 될 거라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바울이 뭐라고 경고했죠? 교회가 가장 먼저 배도할 거라 했어요. 희한하죠? 예수 안 믿는 저 세상을 향하여서 저자들이 먼저 나를 배신할 거다, 배도할 거다, 가장 큰 배도가 저기서 일어날 거다, 그렇게 이야기해야 될 터인데 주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교회가 먼저 나를 배도할 거라 했습니다. 근데 지금 교회의 상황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오직 높은 교회밖에 몰라서 아무것도 몰라서 지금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여러 목사들을 많이 만나보고 또 여러 교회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보고 눈으로 보고 들어서 알잖아요. 또 부흥회를 가봐서 알잖아요. 여러분, 교회가 지금 심각합니다. 에? 심각합니다. 정말 배도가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교회들이. 여러분, 교회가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해보면 행정적으로 막 잘 돼 있는 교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 말씀 있는 교회를 갈급해합니다. 말씀 있는 교회. 근데 말씀 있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행정 있는 교회를 원합니다. 사람은요, 항상 부족한 부분이 그리워지는 게 당연해요. 여러분, 한 아내와 한 남편하고 수십 년 평생 살지만 아쉬운 점이 없습니까? 아쉬운 점이 다 있잖아요. 근데 그 아쉽다고 해서 내가 딴 여자랑 한번 살아봤으면, 내가 남은 생애에 나한테 기회만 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다면 내가 저 인간 말고 딴 인간하고 한번 살아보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절호의 기회요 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수십 년 같이 사는 자식하고도, 부모와 자식 간에도 서로 서로에 대한 부족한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교회 떠나면 다른 교회, 좋은 교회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있어요. 근데 그 교회 가보세요. 그 교회 가면 또다시 아쉬운 점이 생깁니다. 또 아쉬운 점이 생깁니다. 그럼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 또 해보세요. 거기 한 몇 년 동안 또 한 오 년, 십 년 있어 보세요. 또 생깁니다. 왜? 수십 년 내가 배 아파 난 자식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교회가 내 마음에 드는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고 목사님이 내 마음에 쏙 드는 목사님이 이 세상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천만의 말씀. 제일 좋은 방법, 본인이 목사님 되시면 돼요.
음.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목사님이 만들어져요. 본인이 목사님이 되시는데. 이 세상에 그런 분들 없습니다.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성도도 없고 자기 마음에 쏙 드는 목사도 없어. 어차피 여기나 저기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거룩한 신부되는 것과 죄와 싸워서 이기는 영적 생활에서 승리하는 것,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다른 이야기 하지 마시고. 없어요. 없어요. 자, 바울이 분명히 경고했어요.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시기 직전에 교회가 사탄의 큰 미혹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이 일어날 거라고 주님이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배도 다음에 주님의 재림이에요. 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혹 영으로나 혹 말로나 혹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아니할 그것이라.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여러분, 지금 교회 안에서 대부분 뭐라고 가르칩니까? 넓은 길을 걸어도 구원, 죄를 가지고 있어도 구원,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어도 구원. 이런 설교들이 넘쳐납니다. 이 자체가 바로 배도입니다. 배도. 죄를 죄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도 배도. 주님 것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도 배도. 오늘 말씀처럼 나는 분명히 주님의 신부인데 신랑 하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하지 않는 그것도 다 배도. 모든 게 다 배도입니다. 배도. 그래서 영적으로 목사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어떤 말씀으로든지 다 씹어서 삼키고 소화를 시키고 성장하셔야 돼요. 바울은 이야기했어요. 참 너희는 아직까지 어린아이 같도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딱딱한 걸 씹지 않는다는 거예요. 딱딱한 걸 씹을 줄 모른다는 거예요. 쓴 것을 먹지 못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장하는 어른과 같은 신앙생활은 그런 거 다 주워도 먹고 소화를 시킨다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영의 양식으로 삼고 쓴 것도 씹어서 삼키고 소화시키고 단 것도 씹어서 삼키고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영적, 성, 영적 성장이 쑥쑥쑥쑥 자라나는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만 자꾸 건강에 신경 쓰지 말고 영혼의 영적 성장과 영적 건강에 신경을 좀 많이 쓰세요. 젊은 세대들 알겠습니까? 젊은 세대들, 삼십 대, 이십 대 젊은 세대들 아시겠습니까요? 에? 영적으로 무럭무럭 자라야 돼. 무럭무럭. 나이 들어봐요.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왜 배가 안 부른지 알아? 젊은 세대들. 나이, 뭐, 나이 안 들어서 모르지? 나이 들어봐라. 아무리 좋은 거 먹으려고 해도 반은 이빨에 다 끼고 절반은 다 흘러내린다. 그러니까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부르는 거야. 응? 먹고 소화시키는 것도 젊을 때 열심히 먹고 소화시키는 거예요. 교회 일도 한때요. 교회 일도 젊을 때 할 수 있는 것이지 연세 들고 나이 들어봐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응? 한때요, 한때. 응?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이십 대들이 교회 일에 열심히 안 하면 언제 열심히 하려고 그래? 삼십 대는 십 년 바라보고 열심히 하고, 이십 대는 이십 년 바라보고 열심히 하고, 오십 대는 오 년 바라보고 열심히 하고, 육십 대는 안 해도 되고. 근데 우리 교회는 거꾸로 됐어 지금. 육십 대가 일 더 많이 하고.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정말 믿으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여서 정말 믿음 신앙생활 바로 해야 돼요. 베드로가 경고했던 이 말씀에 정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재림의 날에 하나님을 맞이할 것인가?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거룩한 신부.
아, 아멘 좀 해요. 아, 진짜 왜 이래. 아멘 좀 해요. 부탁할게요. 아멘 좀 해줘요. 네? 물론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예. 그러나 교회가 단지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죠. 교회는 죄인들이 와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예수의 사람으로 바뀌고 변화되는 그 곳이 되어야만 비로소 그곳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예? 교회는 왔는데 변화가 안 되는 사람들만 득실득실 모여있다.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죄인들이 와서 변화가 되고 새롭게 되어질 때 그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높은뜻 교회는 교회입니다. 여기서 변화가 되니까. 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감사해요. 아멘 해주셔서. 마태복음 삼 장 팔 절로부터 십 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진짜 하나님 말씀 정말 귀 기울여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이 말씀 다 귀를 기울여야 돼요. 속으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라 생각하지 말라. 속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속으로 아브라함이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차라리 돌들을 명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는 걸 수도 있다. 하나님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속으로는 하나님 있는 사람, 하나님 있는 자녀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거룩한 신부, 좋은 열매 맺는 거룩한 신부, 그게 주님 앞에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 말씀만 홀로 기록된 게 아니에요. 이 구절 말씀, 십 절 말씀이 기록되기 전에 그 전에 어떤 말씀이 기록됐는지를 보세요. 자, 칠 절 한 목소리로 시작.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러니까 뭐예요? 뭐, 뭐 가운데 행하면? 뭐 가운데 행하면? 그렇죠. 빛 가운데 행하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빛 가운데 행하면. 다시 말하면 거룩한 신부의 길을 가고자 하면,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구 절과 십 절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이야기가 아니에요. 뚝 떨어진 게 아니고 이 구 절과 십 절이 우리 것이 되려면 그 앞에 칠 절 말씀을 이행해야 돼요. 빛 가운데로 행하면, 다시 말하면 거룩한 신부로 살기로 작심을 하면, 노력을 하면, 그 다음에 우리 죄를 자백할 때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행이 되는 것이지, 앞에 칠 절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서 구 절과 십 절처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거는 성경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거룩한 신부가 되는 신앙의 훈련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예수님이 밭의 비유도 말씀하셨잖아요. 밭을 네 가지 밭이 아니었어요. 맞죠? 한 밭 안에 네 가지 나가는 거예요. 한 밭 안에 네 가지. 교회 안에 한 밭이잖아요. 여기서 어떤 사람은 좋은 옥토와 같은 사람이 나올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세 가지 밭의 기능처럼 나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제가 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처음에 다 주님이 알곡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예수님과 성령을 통해서. 근데 알곡이 쭉정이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에 쭉정이가 된다? 가라지 때문에 쭉정이가 되는 거예요. 가라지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누가 가져다 준 것? 마귀가 가져다 준 거예요. 가라지는 절대 알곡이 될 수 없어요. 근데 쭉정이는 알곡이 될 수 있어요. 왜? 그 쭉정이가 가라지를 잘라내면 알곡이 될 수가 있다고요. 또 알곡된 자가 왜 쭉정이가 되느냐? 원인은 항상 알곡에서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쭉정이가 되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이 가라지 때문에, 마귀가 가져다 주는 이 가라지 때문에 알곡이 쭉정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와 차단을 잘하면 시키면 되느냐? 가라지 차단만 잘 시키면 돼요. 가라지가 어디서 오는 거예요? 마귀가 오는 거죠. 그럼 마귀가 뭘 가져다 줍니까? 마귀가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가라지를 뭘로 갖다 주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니 물을 먹으려는데 이 물이 막 마귀가 와가지고 이 물컵을 막 손으로 막 건드려?
이게, 이게 여러분 마귀 역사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가라지는 분명히 성경에 마귀가 가져다 주는 거라 했죠. 그럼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가 가라지를 우리에게 갖다 줄 때 뭘로 갖다 주겠습니까? 갑자기 전등불이 딱 꺼지겠습니까? 뭘로? 잘하시네. 와, 나 그거 모르는 줄 알았더니 그거 다 알고 계셨어. 여러분, 마귀가 주는 가라지는 생각으로 가져다 주는 거예요. 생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만 잘 잡으면 되느냐? 생각을 잘 붙들어야 돼요. 여기서 핀토가 자꾸 잘못 딱 나가면 가라지 심어져. 가라지. 가라지 심어져. 예? 이게 지금 생각이, 여러분, 이게 알곡의 생각인지 가라지가 가져다 준 건지 그거, 그거 구별 못합니까? 예? 그 구별 못해요? 아, 이건 분명히 가라지야. 이거는 마귀가 가져다 준 거야. 이거는 성령이 가져다 준 게 아니야. 그 판단 못해요? 여러분, 가라지는, 여러분, 마귀가 가져다 준 가라지는 눈에 보이는 거 갖다, 갖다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 그게 만약에 눈에 보이는 거 가져다 주면 여러분 그걸 받겠어요? 눈에 보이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가라지를 갖다 주십니다. 마귀는. 그게 가장 뭐예요? 생각과 마음이에요. 잘 붙들어요. 잘 붙들으시라고요. 모든 판단이 가라지가 전부 다 생각으로 온다. 다른 경로가 없습니다. 절대 다른 경로가 없어요. 생각으로 와요. 생각으로. 생각으로. 어쨌든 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신부된 교회는 죄와 회개에 대하여 절대 침묵하지 않는다. 명심하십시오. 죄와 싸우지 않는다. 신부된 교회는 죄와 싸웁니다. 그리고 회개를 강조합니다. 회개를 꼭 해야 한다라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회개는 말로 하는 게 회개가 아니랬죠? 신분이 바뀌는 거랬어요. 자녀의 신분에서 종의 신분으로 바뀌는 게 회개. 그런 변화가 일어나야만이 신부입니다. 신부. 그리고 신부된 교회에서 신앙생활한다는 증거가 뭐냐? 항상 죄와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그런 어떤 몸부림이 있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신부된 교회입니다. 신부된 교회. 여러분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세요. 내 교회는 신부된 교회라고 하는 그 자부심.
여러분, 그 자부심 하나면 충분합니다. 목사님이 좀 키가 작고 못생겨도 충분합니다. 신부된 교회 이상 뭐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천국 가는데 신부된 교회가 중요한 것이지, 담임 목사님 누구 만났느냐, 키 컸냐, 키 작았냐, 잘생겼냐, 못생겼냐, 목사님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느냐. 여러분, 그거 주님이 묻지를 않습니다. 신부된 교회에서 신앙생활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 하나로 우리는 충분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런 믿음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신부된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하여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